또까 TV 포켓몬 카드 사이버저지 한글판 두 번째 박스가 되겠죠. 사이버저지는 일본판 한번 까보고, 얼마 전에 사이버저지 하나, 이번에 또 하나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는 좋은 게 나왔었나요? 어떤 SR 트레이더 카드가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카드가 나올지 아들과 함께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30팩이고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카드로 찾아뵐 수 있겠죠. 좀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포켓몬 카드 또까TV. 자, 첫 번째 5팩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오, AR 카드 뭐죠? 다탱구인가요? 어이구, 그리고 두 번째 키리링. 예, 우리 아들 성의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자, 다음 5팩 들어가겠습니다. 요즘 SAR 카드가 뽑기가 너무 힘드네요. 박스당 뭐 하나 두 개밖에 없는 건지, 과연 그 운을 우리 또까TV가 갖고 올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다음 5팩이죠. 자, 무세감투 EX. 대충 보는 우리 아들. 일단 10팩에서는 현재 EX 2개, AR 카드 하나가 나왔습니다. 과연 SAR 카드가 나와서 그 비싼 그 카드 이름 뭐죠?
벨의 진심 SAR.
벨의 진심 SAR 카드. 그게 1tier입니다. 1tier. 제일 좋은 카드죠. 사이버 저지에서 과연 SAR 카드가 나올지. 자, 천천히 보십시오. 너무 빨리 지나가면 마음이 아픕니다.
뜨는데?
뭐죠? 아, 암호마니아 해독 SR 카드. 벨의 진심은 없었습니다. 넬름 넬름 네루미 네루미 네루미. 다음 엉 EX. 이제 AR 카드가 하나 남았는데요. 과연 몇 팩을 우리 작은 아들이 남겨달라 해서 마지막 5팩만 남기고 총 25팩만 개봉하겠습니다. SR 카드가 이미 제일 좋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 위에는 AR 카드 말고는, 아, 에이스 카드도 있죠. 거기서 참 좋은 에너지 트레이너 아이템 카드인가요? 그게 남았는데 이것도 인터넷에 천몇백 원 하더라고요. 이게 좀 좋은 카드인가 봅니다. 에이스 카드가 과연 나올지. 일단 에이스 카드는 없네요. 이제 마지막 5팩을 남겨달라 했으니 우리 구독자님들이 다 보고 싶어하지만 우리 작은 아들이 뺏어가는 이런 무지막지한 시나리오. 자, 마지막 5팩이 되겠습니다. 과연 오늘 마지막 에이스 카드가 저 보이죠? 무쇠 잎새 에이스 카드 중에 제일 좋은 게 총같이 생긴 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죠? 맞죠? 기억 안 나죠? AR 카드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제 5팩 빼줘도 뭐죠? 히어로 망토. 요거는 별로 안 좋은 에이스 카드입니다. 자, 오늘 나온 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히어로 망토, 뭐 스트레인지 망토인가요? 뺏겼나? 냐오볼, 무쇠 잎새, 미스트 에너지는 이것도 한 박스 하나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음용, 네루미, 암호마니아의 해도, 벨의 진심 맞나요?
네.
아까 말한 게 벨의 진심이었나요?
네.
그걸 바랬지만 암호마니아가 나왔습니다. 뭘 풀라고 나왔죠? 무쇠감투, 키리리, 다탱구. 이렇게 오늘 또 사이버저지 개봉해봤습니다. 벌써 깐 박스만 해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데 과연 구독자님들이 늘어나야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데 말이죠. 아무튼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알려주십시오. 포켓몬카드 요즘 시들시들한가요? 왜 구독자가 안 늘어날까요? 아무튼 오늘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또까TV 촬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또까 끝.
TV